고령화 시대에 접어들면서 노인 질환에 관심이 커지고 있는 요즘입니다. 특히 치매를 앓는 노인들이 많아지면서 이에 대한 논의도 활발한데요. 강동구에선 치매 예방과 관리 방법을 주제로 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박영찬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 한 해 강동구에서 발생한 치매 환자 수는 오천사백여 명. 지난 삼 년간 집계된 치매 환자 수 평균치인 삼천여 명을 크게 웃돕니다. 강동구에서 거주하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주민이 오만 팔천여 명인 것에 비춰본다면 강동구에서 사는 노인 열 명 중 한 명꼴로 치매를 앓고 있는 겁니다. 이에 치매 예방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가 강동구에서 열렸습니다. 고령화 시대를 맞아 노인층의 치매 질환을 예방하고 계속해서 늘어가는 치매 환자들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차원에서 강동구 치매예방센터가 마련한 겁니다. 초고령화 사회 진입을 앞두고 치매를 앓는 환자 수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서 효과적인 치매 예방과 사후 관리를 위한 지역사회 역할의 필요성도 대두됐습니다.
국가 책임제가 됐으니까 국가에서 책임지겠다는데 실제로 국가는 아직 인프라가 아직 안 돼 있어요. 지역사회 이웃들이, 그렇죠? 이웃들이 환자의 보호자 역할이다. 고위험군을 예방하는 조금 더 적극적인 사업, 이런 것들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미 수년 전부터 초고령화 사회가 시작된 일본의 치매 대책도 소개됐습니다. 지역 포괄 케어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는 일본의 치매 관리 제도는 고령 인구가 많은 지역에 별도의 센터를 설치해 치매 관리 전문 인력이 상시 운영되는 것이 특징. 지역성에 기반한 운영 정책으로 보다 체계적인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주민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상담해드릴 때 경청을 많이 하고 많이 들어드리면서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그런 게 좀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강동구 치매예방센터는 세미나에서 제시된 의견을 중심으로 치매 가족을 위한 치매 카페와 장기 요양 서비스 등의 치매 관리 정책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